교독할게요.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정월 십사 일에 유월절을 지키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몸을 청결하게 하여 다 정결함에 사로잡혔던 자의 모든 자손과 자기 형제 제사장들과 자기를 위하여 유월절
자기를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으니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이스라엘 자손과 무릇 스스로 구별하여 자기 땅 이방 사람의 더러운 것을 버리고 이스라엘 무리에게 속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자가 다 먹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즐거움으로 이레 동안 무교절을 지켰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즐겁게 하시고 또 앗수르 왕의 마음을 그들에게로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성전 건축하는 손을 힘있게 하도록 하셨음이었더라.
아멘. 자, 오늘 오늘 시간이 바뀐지 모르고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났나? 네 시계로, 네 시계로 다섯 시인가 여섯 시에 일어나서 아, 느낌에 이스라엘 왠지 공격한 것 같아서, 공격한 것 같아서 확인해 보니, 타임즈 오브 이스라엘 확인해 보니 이스라엘 공격했다고 했고, 테헤란 근처에 있는 동네에, 테헤란 근처에 있는 동네에 이제 이스라엘이 보복 공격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알자지라라든지 씨비엔이라든지 씨엔엔이라든지 계속 뉴스가 대서특필되면서 이스라엘 공격했는데, 어, 서방 세계가 기대했던 것과 달리 정확하게 군사 지역만, 테헤란 근처에 있는 군사 지역만 타격했다라고 나와요. 어, 왜 먼저 이런 얘기를 하냐면, 이스라엘은 느낌에 확전하고 싶진 않지만 분명하게 표시를 한 거지. 우리를 건들면 어떻게 하겠다? 건들겠다. 복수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역사적으로 보면은 페르시아와 이스라엘은 되게 친했었어. 지금 이 에스라서 느헤미야에서의 가장 중요한 건 고레스 칙령을 누가 썼냐면 바로 페르시아 왕, 바사 왕. 이 바사 왕이 바로 페르시아고 지금 현재 이란인데, 이 왕이 다신교를 주장하면서 이스라엘에게, 이 유다에게 너희는 너희 고토 땅을 돌아가서 뭐 하라고 해? 성전을 지으라고 정확하게 얘기해요. 그리고 성전을 지으는데 그냥 말로만 한 게 아니라 이 페르시아, 그때 당시에 이 바사 왕이 뭘 해주냐? 재정도 지원해주고. 우리가 계속적으로 에스라서를 보면 그 가운데 이제 사마리아에 있는 사람들이 와서 우리도 같이 짓고 싶다라고 했지만 안 된다, 이거는 우리 손으로만 지어야 된다고 했고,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이 꾸민 거지. 꾸민 게 아니라 정확하게 역사의 팩트를 가지고 바사 왕에게 이제 보냅니다. <clears throat> 뭘 보내냐면 이들이 만약에 성벽을 재건한다면은 너희들을 향해 대항할 거다라고 얘기했지만 또 이스라엘 사람은 정확한 유대, 유대 사람들은 뭘로 하냐면은 아니다. 고레스가 우리에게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 이렇게 건, 성전을 건축할 거다라고 하면서 고레스에게 다시, 고레스에게 아니라 다시 이제 서책을 보내는 이 장면이 나와 있는 장면이죠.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계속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이스라엘에게 가장 중요한 핵심은 바로 어디다? 성전이다라는 거예요. 성전. 그러니까 에스라서에서 가장 핵심적인 코어는 바로 성전인데 성전이 어떻게 지어가는 과정을 설명하고 있고 신기하게 지금 현재 이스라엘과 이란은 대판 싸우고 있는데 한쪽은 이스라엘이 없애버려야겠다라고 하고 있고 이스라엘은 저거 한번 무너뜨려 봐야겠다고 하고 있는 이 두 나라 관계는 실은 에스라 느헤미야 시대 때 보면은 바벨론에서 돌아올 때 이때는 가장 서로 우방국이었고 특히 페르시아가 이 땅에 성전을 지을 때 엄청난 일을 도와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지금 마지막 때 살아가고 있고 제삼 성전을 세워져 있는 거에 대해서 초미의 관심을 두고 있지만 실은 제삼 성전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그분이 스스로 집을 지어 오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면은 요한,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내가 처소를 뭐하러 간다? 예비하러 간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에서 그 예비된 처소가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그러니까 실은 예수님의 재림과 함께 세워지는 것이 바로 성전의 최종적인 그림인데 성전의 최종적인 그림의 핵심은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이 함께 사는 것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 에스라 느헤미야를 통해서 지금 현재 성전을 지어가고 성전이 재건하는 걸 통해서 뭘 보느냐면 하나님의 갈망을 보는 거야. 하나님이. 하나님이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고 있는데 이제 십구 절에 보면은 <clears throat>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정월 십사 일. 자, 지난번 제가 얘기했지만 에스라서는 누가 썼다고 그랬어요? 에스라가 썼다고 그랬잖아. 에스라는 누구의 자손이에요? 아론의 직계 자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바벨론력을 사용하지 않아. 오로지 성경에 있는 히브리력을 사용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히브리력이라고 사용하는 사람들이 키스리엘, 뭐 티시리엘 이거 쓰는 거는 히브리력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유대력, 다른 말로 바벨론력을 사용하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 좀 아시면 좋을 것 같고, <clears throat> 음, 지키되 이십 절에 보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이 일제 몸을 정결케 하여 다 정결하며 사로잡혔던 자의 모든 자손과 자기 형제 제사장들과 자기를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았으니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이 이제 지어가는 과정 속에서 이제 중요한 거는 성전 봉헌식이 끝나고 난 다음에 바로 유월절이 들어갈 때 성경에 있는 기록되는 방법대로 하는 거죠. 근데 이십일 절 보면은 사로잡혔다 돌아온 이스라엘 자손이라고 얘기해요. 그 전까지 유대인이었다고 얘기했다가 신기하군 성전이 재건이 되고 난 다음부터 뭐라고 부르냐면 이스라엘이라고 불렀단 말이에요. 실은 유대인을 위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보면은 되게 재밌는 게 아브라함을 누구라고 불렀냐면 유대인이라고 불러. 들어봤어, 참, 시온아? 맞는 얘기 안 맞는 얘기야? 아브라함은 유대인이 아니야. 아브라함은 자체가 아브라함이야. 그냥 본질적으로 따지면은 이라크 사람이야. 갈대 우르 사람이라는 게 맞는 거지 유대인이 아니라는 거죠. 유대인은 이상하게 신기하게 아브라함도 유대인이고 이삭도 유대인이고 야곱은 이스라엘이라고 <laughs> 얘기해. 뭐가 안 맞아. 그런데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건 뭐냐면 우리가 이걸 따져 물자가 아니라 자꾸 우리는 이거를 편하게 우리가 돌려 얘기하지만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는 것은 구체적으로 얘기하기 원하는 거죠. 그러니까 성전은 유대인을 위한 것만 아니라 이스라엘을 위한 것이고 또한 만민을 위한 것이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구별하여 자기 이방 사람의 더러운 걸 버리고 이스라엘 무리에게 속하여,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인데 이방을 섬겼던 모든 모습을 버려버리고 다시 한번 뭐라고 얘기해? 이스라엘 무리에 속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자가 다 먹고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유월절을 제정하는 데 있어서 출애굽기에서 보면 신기한 거는 하나님께서 어린 양을 잡으라고 할 때 거기에서 누구도 잡았냐면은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혔고 아홉 가지 재앙을 겪었던 이방 족속들, 잡족들도 마지막 열 번째 재앙 때는 이스라엘 민족이 해왔던 걸 똑같이 했단 말이야. 그리고 그들도 똑같이 구원의 역사에 참여하게 되고 어떻게 되면 출애굽했던 사건이 있었던 것이 바로 출애굽기. 근데 놀라운 건 여기서 똑같이 표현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무리에게 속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자가 다 먹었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역사가 뭘로 시작했냐면 유월절로 시작하게 되는 걸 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에스라는 유월절로 시작했다라면은 에스라 느헤미야는 한 권이라고 얘기했잖아요. 히브리어 성경을 보면은. 그러면 느헤미야는 뭘로 끝날까? 지금 우리 방금 지난 절기 초막절로 끝나. 그러니까 실은 이 이스라엘의 성전 재건과 성벽 재건의 가장 시작은 유월절로부터 시작해서 초막절로 끝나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회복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설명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십이 절에 보면 즐거움으로 칠 일 동안 무교절을 지켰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저희를 즐겁게 하시고 또 앗수르의 왕의 마음을 저희를 돌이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전 역사하는 손을 힘있게 하도록 하셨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계속적으로 에스라 느헤미야를 통해서 특별히 에스라 육 장을 통해서 보면은 하나님께서 계속적으로 성전을 재건하고 성전을 재건하는 것은 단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뿐만 아니라 이 이스라엘 정체성에 관한 것을 설명하고 있다라는 걸 설명하고 있는 거죠. 지난번에 제가 요한복음에 관한 것을 계속 얘기했어요. 우리가 뭐라고 얘기했어요? 성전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고린도전서의 삼 장에 보면은 우리 몸이 뭐다? 성전이라는 거예요. 즉 우리가 성전됨으로 들어갔다라는 것은 벌써 유월절로부터 이제 들어가기 시작했고 우리가 그걸로 인해서 계속적으로 성벽과 성전을 재건하는 예배를 재건하는 과정 속에 있다라는 거. 언제까지? 초막절의 완성이 될 때까지인 거예요. 요번에 어 우리 심카토라 때 우리 네티비아 그 케일라에 갔었어요. 저는 이거 교회라고 부르지 않아요. 본인들은 교회라고 하지 않으니까. 회당, 회당 메시아니 어, 회당에 갔었는데 어, 요셉 솔람 장로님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스라엘 사람은 전 세계 흩어졌고 secular고 뭐고 돼지고기 먹고 하도 요셉 솔람 장로님이 아버님이 돼지고기를 드셨대. 어, 이거 처음 듣던 얘기인데 개인적인 가정 얘기를 하면서 자신들은 불가리아에 있었는데 아버지가 secular고 하나님 하나도 모르는데 어느 날 이제 벤구리온이 그런 얘기를 했다라는 거죠. 이스라엘로 돌아오라. 근데 아버지가 secular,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돌아왔대. 그러면서 그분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우리는 토라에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혼은 토라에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토라에 의해서 움직이는 사람이 바로 우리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유대인의 정체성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실은 이 토라의 정체성을 또 그분이 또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가 이방인 카톨릭이든 개신교든 뭐 루터교회든 누구든 간에 이 토라 안에 접속이 되어 있다라면 우리 혼은 다 여기에 하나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실은 그래서 이 토라는 어디에 있냐면 바로 성전에 있다라는 거예요. 성전. 여러분이 오순절날 성령을, 성령의 사건을 말미암아 여러분의 성령이 계신다면은 우리는 이 토라에 접속된 우리는 어디를 향해 있냐면 그분이 최종적으로 완성할 그 최종적인 성전을 향해 우리 몸과 영과 혼이 다 어디로 가야 있다? 거기로 가여 있는 것이 맞다라는 것이죠. 에스라는 역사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칠십 년 동안 바벨론의 포로로 생활을 하면서 특별히 유다 지파들이 포로로 잡혀가면서 그분이 그 표현을 해요. 뭐라고 표현하냐면 정말 그분도 느헤미야 갖고 설명했는데 그들은 그때 당시엔 토라를 몰랐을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맞는 얘기야. 왜 그럴까? 우리처럼 들고 다니는 성경이 있었던 게 아니라 누구만 갖고 있었냐면 레위 지파만 갖고 있었기 때문에. 오로지 레위 지파만이 토라를 연구하고 토라를 공부하고 토라를 볼 수 있는 사람은 레위 지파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일반 백성은 하나님을 전혀 알 수 없는 상태였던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께서 고레스를 통해서 칙령을 통해서 성전을 재건하라고 했을 때 놀라운 거는 에스라나 제사장 그룹들은 이해를 했지만 누구는 이해 못하는 거야. 백성은 이해, 일반 백성은 전혀 모르는 거야. 칠십 년 동안 이미 미국 같은 나라에 가갖고 벌써 가게도 열고 뭐도 하고 하면서 나름 기반을 잡았던 사람들에게 돌아가라고 하니까 성전을 재건하게, 집을, 자신의 집을 재건하러 가는 게 아니라 성전을 향해 재건하러 돌아가라고 하니까 그들은 따라갔다라는 거예요. 왜? 그들의 모든 영은, 혼은 토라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라는 거죠. 우리는 지금 우리의 혼이, 우리의 영이 지금 어디에 연결이 되어 있는지, 이제 초막절이 끝나고 심카토라, 토라의 끝을 보고 다시 한번 토라의 시작이 되는 시점에서 지금 우리의 삶이 어디에 연결이 되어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제발 성전과 토라를 분리시키지 마요. 성전과 토라는 하나예요. 성전과 토라는 하나예요. 우리는 성전을 자꾸 제사를 드리는 곳으로만 명령하고 있고 예배를 드리는 곳 하고 있지만 엄밀히 이야기하면 토라와 성전은 하나라는 거예요. 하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전됨을 살고 있고 우리 안에 내주하신 성령님께서는 바로 말씀으로 우리를 가르치시고 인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삼천 년 전, 이천오백 년 전에 포로로 잡, 포로에서 돌아왔던 일반적인 이스라엘 백성보다 우리가 더 나은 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고 또한 우리 안에, 우리 안에 계신 내주하신 성령께서 그것을 우리를 이끌어가는 과정 속에 있다라는 거죠. 다시 말씀을 보면은 이십일 절에 보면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이스라엘 자손과 무릇 스스로 구별하여 자기 땅 이방 사람의 더러운 것을 버리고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알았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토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모르지만 이방인을 섬겼던, 이방신을 섬겼던 그런 모습들을 제거해야 된다라는 것을 누가 알았다라는 거야? 이스라엘 사람이 알았다라는 거야. 자, 여러분에게 오늘 도전하는 건 뭐냐면 백 퍼센트 바꿔라는 게 아니라 이제부터 하루에 일 퍼센트씩만 우리가 조금씩 바뀌어 봅시다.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 안에 우리가 더 들어가고 말씀이 날 주장할 수 있도록. 우리가 성전이잖아요. 우리가 성전이기 때문에 이 성전을 성전됨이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 말씀이 우리를 다스리고 통치할 때 우리는 가능하다라는 걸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렇지 않다라면은 우리는 하나님께 더 나갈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더 느낀 건 뭐냐면 우리가 무엇을 특별한, 아주 특별한 사역을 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얼마나 말씀 안에 더 들어가야 되느냐. 어저께 황성호 목사님이 설교하셨잖아요. 개혁을 해야 된다. 근데 개혁의 주체는 어디냐면 말씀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결국은. 우리가 말씀으로 돌아가지 않은 상태에서 이 기도의 집을 이쁘게 꾸민다? 그건 개혁이 아니에요. 진정한 개혁은 내 삶이 말씀으로 터닝하고 말씀으로 슈브하고 말씀이 나를 주장하게끔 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실제적으로 우리 삶 가운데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적으로 이제 유월절이 이제 지났잖아요. 그렇죠? 에스라서에서는. 그리고 실제 절기에서 우리가 초막절이 지났죠. 그렇죠? 이제 우리가 다시 한번 토라 안에 들어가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고, 토라 포션을 하자고 하기에는 여러분에게는 큰 짐이 될 테니까. 왜냐하면 보편적으로 제가 토라 포션 하면은 일주일 다 나눠서 요약하라고 하거든. 우리 애들은, 우리는 이미 몇 번 했는데 그것보다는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 안에 들어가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토라 포션을 하지 마시고요. 성경 읽기 육십육 권 전체를 한번 요번 해는, 올해는, 올해는 삼독합시다. 삼독. 삼독. <laughs>
왜 하루 열 장 읽으면.
하루 열 장이면 삼독하고, 아무튼 이십 장 읽으면은 계속 할 수 있으니까 이십 장 읽으면 하루에 한 달, 석 달에 일 독 할 수 있어요. 이십 장 읽으면. 그러니까 삼 독 하면은 맥시멈 삼 독, 최소 이 독. 오케이? 오케이?
네.
아멘?
네.
그래서 그 말씀이 우리를 다스리고 통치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좀 시간이 더 있으신 분들은 토라 포션도 하면 좋겠습니다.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당신의 말씀 안에 들어갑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이 유대인, 유대인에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의 집합으로 모여서 그들 유월절을 지키며 유월절 안에서 당신이 주신 그 기쁨을 누리며 보냈던 시간처럼 다시 한번 우리가 구원의 감격을 누리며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과 그 언약이 성취되는 걸 보는 그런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언약으로 맺어졌으며 당신의 언약이 성취되는 걸 함께 보는 자가 되었던 주님, 정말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삶이, 우리 성전된 우리 몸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림 받게 우리가 그 말씀을 읽고 살아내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통치하고 다스려 주시기 원합니다. 주님 감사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